네, 안녕하세요. 자, EV 장마감 이후에 또 어떤 변화가 왔는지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다음 주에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지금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계속 매수하고 있고 매집하고 있는지까지 지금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세력 매수가 바로 6,000원 구간 이제 최하단부를 이제 잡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매수에 들어올 수 있도록 왔다 갔다 계속 그림을 그릴 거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식으로? 요렇게 사고 팔고 하면서 매수 물량을 늘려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제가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절대 세력들 여기서 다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빠져나갔으면은 이렇게까지 차트가 그려질 이유가 없어요. 그 말이 뭐냐면 한 번 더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 왜냐? 그만큼 규모가, 자금의 규모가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충분한 설명을 들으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위에 보시면은 요 번호로 남겨주셨던 분들 지금 EV톡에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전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추가 매수가 착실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전부 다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죠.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최하단부 세력의 매수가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뭐 대부분 추가 매수했던 부분들이 플러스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못해도 한 10% 올랐죠. 왜냐면 6,000원에서 6,750원이 됐으니까 10% 넘게 올랐다라고 지금 보여지는데, 이 정도 오르면은 우리가 마이너스 20%라도 조금 이제 손실이 회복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또 다른 움직임, 물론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여기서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을 가져가고 있는지 제가 또 말씀을 드리고, 급등을 만약에 만들게 된다? 그러면 어떤 기사로 명분을 만들어서 올리게 될지. 그러면은 이 기사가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요? 그쵸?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매도 가격대 얼마였어요? 매도가? 또 제가 이제 일주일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8,700원. 여기 크게 들어왔던 세력들이 여기서 팔았던 세력들인데, 여기서 팔았던 일부 세력이 여기서 매수를 했다. 만약에 이 일부 세력들이 여기서 매도를 하지 않는다. 그때 말씀드렸던 그 큰 물량들 여기서 매도가 나오지 않는다라면은 이거를 뚫고 더 갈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이 들어왔던 세력들이 여기서 다시 물량 출회를 한다 하면은 꼬리를 달고 그날은 조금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뚫지 못하고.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된다. 그거는 이제 톡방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면은 절대 이런 내용들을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톡방에서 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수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매도, 매수 누가 더 많이 가져갔나 한번 볼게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세력들이 들어왔던 기간부터 조회를 해보는데, 보시다시피 빠질 때마다 이렇게 개인들은 전부 다 매도를 하고 있죠. 특히나 매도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매도를 했네요. NH 쪽에서는. 그러니까 조금 반등 나오면 다 매도를 해버려. 여기도 오늘 매도를 했고, 자, 여기 보시면은 물량이 계속 쌓여 있습니다. 결국에는 세력들은 물량을 계속 쌓아가고 있다. 어떻게? 자전거래라면서 여기서 주고 여기서 받고 여기서 주고 받고. 여기에 이제 일단은 외국계 창구에 대한 내용들은 나와 있지 않은데 그 내용까지 지금 바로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그렇다면은 세력들이 매수했다고 한번 볼까? 보니까 매수가 찔끔찔끔이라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 들어왔다가 일부 나갔지만 뭐 결국에는 계속 들어옵니다. 어떻게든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지만 주포 세력들은 계속 자리를 잡아간다. 그러니까 안 되는 세력들은 빨리빨리 털려나가고 끝까지 가야 될 제일 큰 규모의 세력들은 남아있다라는 게 눈으로 확인되죠. 자, 그러면은 큰 규모 덩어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보시면은 계속 내외국인 쪽에서는 들어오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보시면은 개인들 뭐 조금 샀다라고 나와는 있지만 일단은 큰 거래량이 오늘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소규모 물량들만 들락날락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고받았다는 얘기겠죠. 뭔가 주고받았으니까 물량이 마이너스로 끝난 게 아니라 플러스로 빠졌다라는 게 보이잖아요. 만약에 세력들이 빠져나갔는데 음봉으로 끝나야지 양봉으로 끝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왜 오늘 음봉으로 끝났는지 왜 양봉으로 끝났는지 그 의미 하나하나마다 다 의미가 있어요. 아시겠죠? 지금 개인들은 전부 다 팔려고 난린데 여기서 양봉으로 만들기 위해서 개인이 매수했다? 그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맞죠? 개인이 이거 양봉 만들려고 개개인마다 이거 아 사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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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사람들 없잖아요. 양봉을 만들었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매수를 좀 더 많이 가져갔다라는 겁니다. 맞나요? 그쵸? 오늘 음봉으로 만들자 개인들끼리 와 음봉으로 만들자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양봉과 음봉에 대해서도 오늘이 왜 양봉으로 나은지 음봉이 나은지 꼬리가 달렸는지 왜 윗꼬리 아랫꼬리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된다고. 숫자 계산을. 그러니까 이게 혼자서 안 된다고요. 왜? 왜인지 모르니까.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왜? 한 번도 이 주식 하나 이브이첨단소재 이 딱 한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본 적이 없거든요. 이 차트 오늘 딱 이 나온 차트 이거 단 하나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숫자 계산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이전까지 나왔던 물량들 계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니까 내일 어떻게 나올지 모레 어떻게 나올지 매도가는 얼만지 매수가는 얼만지 그게 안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무리 공부를 하고 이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해도 결국에서 뒤에 가지고 노는 이 돈이라는, 돈의 지배를 받는 이 세력, 돈의 지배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결국에는 이 흐름조차 모든 것들을 의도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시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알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다 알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각자 분야에서는 최고란 거 알고 있는데 이 분야에서만큼은 제가 최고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 매도가 과연 갈지 안 갈지 지켜보시면 아시겠죠? 매수가 정확하게 지켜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기사 내용들 우리가 또 봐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오늘 지금 2차 전지 흐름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 리튬 관련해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나왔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빠르게. 자, 일단은 이브이첨단소재, 뭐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종목이라는 거 이렇게 테마 편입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2차 전지 테마들 조금씩 빠지고 있다가 다시 리튬에 관련해서 중국에서 수출 규제가 나오니까 리튬 공급하는 기업들이 전부 다 급등이 나옵니다. 강원에너지 등등등등 해서. 근데 이브이첨단소재는 사실상 유통 공급사일 뿐이지 뭔가 가공을 빡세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가공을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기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수산화 리튬에 대한 부분들, 배터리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수산화 리튬을 가지고 와서 거의 가공을 포장하듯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급사를 확보하는 겁니다. 공급사에 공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들고 오는 거 다 어디겠어요? 다 중국이잖아. 그러니까 수출 규제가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많이 못 오르는 거지. 근데 요런 기업들은 언제 올라요? 바로 생산 통제가 나올 때. 생산 통제. 왜? 생산 통제로 인해서 리튬 가격 올라가면은 누가 이 금액을 다 지불해요? 그쵸? 마지막에 공급받는 애들이. 여기는 유통하는 거니까 유통 마진을 챙기고, 그리고 이 가격을 그대로 얘네들이 챙겨가야 되기 때문에 리튬이 필요하니까 그거를 거의 다 이쪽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중국 쪽으로. 그래서 예전에 그런 기사가 나왔잖아요. 리튬 가격 올라가면 중국만 이득이라고. 우리나라 기술력은 1등인데 2차 전지 뭐 만드는 기업 기술력은 1등인데 결국에는 리튬 원자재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비싸지면 비싸질수록 전부 다 중국 쪽으로 다 들어간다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자, 보시면은 수산화 리튬이어서 구리도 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유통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공급, 유통, 공급.
딱 요렇게 진행. 자, 쉽죠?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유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지금 이브이첨단소재가 어떤 기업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수급, 세력의 수급들, 그러니까 즉 큰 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큰 물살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야지, 썰물인지 민물인지 알아야 뭐 대처를 할 거 아닙니까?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들어가서 갯벌에서 지금 뭐 뻘을 지금 뭐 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물이 들어오면 우리가 갇히는데, 그쵸? 물이 빠져나갈 때는 빨리 배를 더 수심이 깊은 곳으로 빼놔야지 배가 거기에 머무르지 않지. 그쵸? 오늘 배 써야 되는데 배가 머무른다 생각해 보십시오. 갯벌 위에 어떻게 옮길 거야? 그러니까 그 흐름을 파악해야 한다고. 지금 물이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물살을 타고 우리도 같이 갈 준비를 해야지. 근데 여러분은 이걸 파악하기에 너무나 많은 시간이 들고 기간이 걸리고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 여러분들 본업에 집중을 하느라. 그래서 제가 요런 내용들을 이브이톡을 통해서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매매를 해보자고요. 이브이톡 들어와서 EV 요걸로 한번 크게 저랑 같이 한번 수익을 크게 내보시면은 분명히 그때부터는 EV 하나만 가지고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경지에 다다를 겁니다. 솔직히 종목 많이도 필요 없어요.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벌써 지금 몇 번씩 매매를 한 겁니까? 한 달 동안. 여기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 사서 여기서 팔고. 맞잖아요. 지금 바닥에 제가 말씀드렸던 6,000원대 여기 사서 여기서 팔면 벌써 10%에서 15% 수익입니다. 여러분 맞나요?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6,000원대 가격대에서 사셨던 분들, 그쵸? 이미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이브이첨단소재 종목 하나만 가지고도 이해가, 세력에 대한 이해력만 높다면은, 정확하게 세력이 돈을 어떻게 굴리는지만 안다면은 수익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브이톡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를 한번 해보자고요. 같이 해보면은 다를 겁니다. 제가 누구라고요? 까치 아닙니까? 가르쳐 드릴게요. 세력들 이기는 방법. 저 까치와 같이 이브이톡에서 한번 수익 크게 만들어 보시죠.